안녕하세요. 메이커 다은쌤입니다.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대표적인 오픈 슬라이서 프로그램 큐라 설치와 한글로 변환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큐라는 네덜란드의 얼티메이커사라는 쓰리디 프린터 회사가 개발하고 배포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전 세계적으로 무료 오픈 슬라이서 중에는 사용자가 많은 프로그램입니다. 굉장히 버전이 많은데요. 다은쌤의 이전 영상에는 십오 점 공사 버전의 설명 영상이 있습니다. 큐라 이 점 영대로 업데이트 당시 불안정하고 쓰기 불편했는데 삼 점 영대로 넘어오면서 안정화되고 한글 번역도 좋아서 이번에 큐라 삼 점 육대 버전을 소개하려 합니다. 자신의 컴퓨터 운영체제에 맞는 파일을 선택해서 다운로드 받으면 되는데요. 큐라를 사용하는 목적이나 간단한 정보, 이메일을 넣으면 큐라를 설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설치는 어렵지 않고요. 잘 모르겠으면 넥스트 넥스트 눌러서 설치해도 무방합니다. 컴퓨터 사양이 좋아야 될 필요는 없고요. 일반 컴퓨터에 큐라는 잘 설치가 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 시리즈는 큐라 삼 점 육 버전 시리즈를 설명할 건데요. 삼 점 영 버전은 조정할 변수들이 많아져서 실험적으로 무엇을 만들다거나 퀄리티를 더 많이 높이고 싶은 분들께 추천하지만 사실 기능이 좀 많아서 복잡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십오 점 공사 버전의 큐라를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큐라 삼 점 육 버전의 설치가 완료되었는데요. 우선 한글로 바꿔보겠습니다. 상단 큐라 메뉴에서 Preferences를 찾으면 이런 창이 열리는데요. 첫 번째 메뉴 제너럴에서 한국어로 변환을 해주면 됩니다. 이 Preference 창은요, 여기 커스텀에서 보이는 톱니바퀴를 눌러도 나오게 되는데 맨 위에 제너럴을 한국어로 바꾼 다음에 프로그램을 껐다 켜줍니다. 그러면 한국어로 큐라 삼 점 육이 실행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프로그램이 아름다운 한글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큐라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사용할 프린터를 등록해야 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이 삼각형을 눌러서 프린터 추가를 눌러줍니다. 얼티메이커 사 프린터가 있다면 여기서 체크하면 되고요. 커스텀으로 other에도 없는 개인 프린터를 등록하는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이 other에 등록된 프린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혹시 본인이 사용하는 프린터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요.
특히 얼마 전에 다은쌤이 올렸던 엔더쓰리 프린터도 여기 있네요. 이렇게 선택만 해주면 프린터의 기본적인 세팅 값이 바로 추가가 됩니다.